십칠 점차 이 경기가 엄청난 명승부 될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브루클린의 르버트가 추격을 이기 시작하는데요. With d i n w o o d i e still on the bench, l a v e r t the blow by seven right here. l a v e r t kick, k u r u t s pump fake on a three, long strides to the rim, and he dips inside. 점수 차가 어느새 다 좁혀지자 보스턴은 워커와 브라운이 힘을 내서 다시 벌리는데요. 13초차까지 다시 벌어진 경기에서 르버트의 쇼 타임이 나옵니다. 메칠 향해 조롱 중인 보스턴 팬들, 하지만 추격 3점을 향하고 맙니다. 1 2점 차의 점수 차에서 순식간에 원 포대션까지 따라잡힌 보스턴. 르버트의 3점 슛 4방으로 이제 점수 차는 2점 차. 그리고 시간이 흘러 3점 차에서 자유투 1구가 남은 르버트 oh, 자유투 실패가 오히려 득이 되었고, 이날 4쿼터를 지배한 르버트가 동점 시도 3점 슛을 던지는데요. For the 동점 시도는 실패했고 자유툴을 허용 10초 남고 5점 차가 되어버립니다 이제 브루클린은 빠른 득점 후 수비만이 살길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3점 차 리드에서 보스턴은 브루클린에게 점프볼을 허용해버립니다 브루클린의 압박수비가 제대로 통했네요 과연 이 마지막 점프볼의 항방은 어떻게 될까요? 네츠가 따냈네요. 그리고 르버트의 이 동작이 슈팅으로 인정되면서 자유투 세 개를 얻었고, 르버트는 이것을 모두 성공시키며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갑니다. 보스턴으로서는 마지막에 저지른 실책이 너무나도 뼈아팠네요. 다쿼터 17점차 리드를 극복한 브루클린은 다쿼터에 51득점을 하였는데 이것은 구단 신기록입니다. 그리고 추격의 선봉장 르버트는 연장을 지배해 버립니다. 넷스 리드 by two. Levert. 루버트는 사커터와 yeah. oh, <거기> 연장에서만 37득점을 올리며 커리어 하인 51득점을 기록하면서 이날의 영웅이 됩니다. 반면 보스턴은 17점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홈팬들 앞에서 실망스러운 패배를 하였네요. 오늘의 영웅루버트 선수 그러고보니 이름에 르가 들어가네요